안녕하세요. 이비서 스쿨입니다. 브이아이피 멤버십 서비스 중 프리미엄 토탈 뷰티 살롱 서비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미지 메이킹이 곧 경쟁력이 되는 시대에 스타일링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요소가 바로 헤어스타일링입니다. 여러분은 미용실을 이용하실 때 얼마의 비용을 지불하시나요? 혹시 비용이 다소 비싼 최고급의 미용실은 방문하시기 꺼려지신다고요? 이비서 토탈 뷰티 살롱의 메르시 세종 서비스를 통해 압구정 최상의 고급 미용실에서 고급스러운 스타일링 서비스를 받고 더욱 멋진 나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세종은 삼십사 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국내와 해외에 이십여 개의 지점을 가진 전통 있는 기업으로 헤어스타일링은 물론 메이크업으로 아주 유명한 곳으로 많은 연예인들과 신부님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샵입니다. 이 중 가장 트렌드의 메카인 압구정에 위치한 메르시 세종 토탈 상품권으로 최초 일 회 무료로 헤어커팅 서비스, 두피케어, 헤어클리닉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최상의 스타일링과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으며 이 차 방문부터는 삼십 퍼센트의 멤버십 할인을 적용받아 세종헤어 서비스의 혜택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비서 세종헤어 서비스를 통해 나의 품격을 한 단계 높여줄 수 있는 세련된 스타일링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이비서로 로그인합니다. 상단에 생활편의 토탈 뷰티 살롱을 클릭 후 세 가지의 프로그램 구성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예약 신청을 클릭합니다. 쿠폰 번호를 입력 후 희망하는 날짜로 예약 신청을 하면 해피콜을 통해 메르시 세종과 예약 날짜 및 시간을 조정할 수 있으며 헤어 디자이너가 확정되고 예약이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브이아이피 멤버십 서비스 중 토탈 뷰티 살롱 세종헤어 서비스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